안녕하세요. 대림대학교 실내디자인과 김현경입니다. 제 작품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앓고 있는 대다수의 소방관들을 위한 심리적 치료 공간을 제안하며 컨셉은 emotional, 감정을 자극하는 입니다. 캐드와 스케치업으로 쓰리디화 작업을 진행하고 루미온과 포토샵으로 세심하고 정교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소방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디자인을 한 공간이 대상, 대상에게 적합한 공간인지, 디자인을 하고자 한 목적을 이루었는지 계속해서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위, 누군가를 위한 공간을 디자인하는 데에 책임감이 필요함을 깨닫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풍이나 화재 등 생명이 위태로운 현장마다 소방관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달려갑니다. 이러다 보니 일을 마친 뒤 불안이나 공포감을 느끼는 이른바 외상 후 스트레스 때문에 고통받곤 하는데요. 그 정도가 일반인의 열 배에 달할 정도로 심각합니다.